파밍 고수네. 새봄님,
누나 총알웬이랑
네.
고수죠?
음료수만 드시자.
네.
지금 코스프레 하는 거죠?
저 실제 코스프레는 잘하는데 메이드복. 여러분, 저 오늘도 귀여운 한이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꼭 1등 해볼게요. 오늘 1등하기 10kill, 10kill이요? 그거 생각보다 저 굉장히 가능한 부분인데. 죽어! 죽어! 10kill 해야 돼! 10kill 해야 돼! 10kill 해야 돼! 10kill 해야 돼! <laughs> 아, 잠깐! 오케이, 오케이. 봤죠, 봤죠?
가슴이 웅장해지는 건 기분 탓인가?
1등 또는 10kill이니까.
보셨죠, 보셨죠? 그럼요. 여기 지금 이거 나오고 나서요. 뉴비 세상이에요. 아유, 본놈들 진짜 잡을 거면 좀 빨리빨리 좀 잡든가.
봇도 있어요?
없죠. 대다수가 유저분들이십니다. 말 조심하면서 게임해야 돼요. 기분 나쁘실 수 있어가지고. 달려!
오, 개고수 같았어.
오늘 꼭 1등해서 내일 허니콤보 먹고 싶어요.
이 전쟁이 끝나고 고향에 돌아가면 사랑하는 그녀에게 청혼하겠어.
여기서 오는 사람들을 다 끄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나 깨달았어. 나의 이 뉴진스 옷 있잖아. 뽑아서 너무 행복해. 근데 과연 이게 옳을까? 라는 생각이 약간. 뭐야? 저기 타고 있는 차에 무임승차. 너 뭐야?
안녕하세요.
너 언제부터? <laughs> 나 몰랐어. 생각이 약간.
오케이.
나 진짜 <laughs> 몰랐어, 근데. 아니, 너도 놀랬지? 내가 못 알아채서. <laughs> 하지만 같이 함께 할 수 없으므로 부드럽게 치고 지나갈게. 미안하다! 아, 뭐야 이거. 이거 왜 안 쳐지는 거야? <laughs> 아, 난 여러분 근데 옆에 타고 있는 거 알았어요? 아, 진짜? 아니, 이게 차가 안 보여.
뭐야? 야! 우리 이렇게 된 거 다음 그거에 맞춰서 저 오토바이 타고 스쿨 한번 가볼까요? 아니면 너무 위험한가? 뭐야, 너 아니었어 방금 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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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수 죽었어. 뒤에서 <laughs> 갑자기 사라졌어. 오, 걸어갈 자신이 없어. 바로 앞인데. 아씨, 나 가야 되네. 한 바퀴 돌고 간다. 여러분 잘 봐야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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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봤지, 봤지? <laughs> 고맙다. 잘 쓸게. 차 구하기가 힘들었어. 오! 자리 좋은데요? 16명 남았다고? 아!
진짜 못한다.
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 함량이.
네, 안녕하세요.
전 거의 사람이 아니에요. 보시예요.
예, 그래 뭐 여기 갈까요, 여기?
나이스.
삼덕씨 따라갈게요.
Follow follow me.
아, 진짜 실례지만 이름이 진짜 박삼덕 씨이세요?
아니죠.
근데 왜 삼덕이에요?
제 아버지 이름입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, 여기서.
<laughs> 파밍 고수네. 새봄님,
누나 총알웬이랑
네.
고수죠?
음료수만 드시자.
네.
지금 코스프레 하는 거죠?
저 실제 코스프레는 잘하는데 메이드복.
어? 서새봄?
여기 문 앞에 있어요?
누가 개 키우시나요? 혹시?
<laughs> 저희 집게.
개소리 좀 안 나게.
네. 치더라. 마이크에 가까이 오면 안 돼.
저는
고고.
여기 집 한번 확인 좀 해주실래요? 없는 것 같긴 한데.
어, 저.
나이스.
우리 뒤에 보급, 뒤에 보급. 50방향.
깜짝이야.
오, 나 머리 쏠 뻔했어.
괜찮아요.
돌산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?
이거 타셔도 돼요.
여기 사람 너무 많아.
돌산이요? 돌산에 사람 있긴 했는데 뚫으실래요? 아니면?
솔직히 새봄추 치킨보다 덕순이 정수리가 더 걱정되는 치수는 개추 크크크.
뚫을까요?
내 차 내려온다.
위에.
있다, 위에.
위에 개피.
있어요? 야. 제발, 안 돼.
아, 안 돼.
안 돼. 제발, 안 돼.
안 돼! <laughs> 까비요.
고생하셨습니다. 공유 화이팅!
화이팅.
오늘따라 덕순이가 왠지 억울해 보인다.
저는 밀배 가겠습니다. 죽어도 밀배! 야, 니네 지금 와가지고 나 무시하는데 1등에서 오늘 저녁에 치킨 먹을 거야. 어? 뭐야? 좋은데? 나 이번 판 진짜 집중해서 1등하고 간다.
속보 서새봄 평생 치킨 안 먹겠다 선언.
원이 너무 좋은데?
근데 이게 뭐라고 나도 숨죽여서 보고 있냐?
이번에는 제발 치킨.
총소리가 탕탕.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팅탕 후루후루.
아, 진짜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쉽다 새봄추. 새봄추는 오늘 라면 먹는답니다.
이런 얘긴.